건강한 자연주의 떡 레시피 앨리의 공간 레몬청 만들기. 따뜻하게 레몬차로, 차갑게 레모네이드로 상큼함을 더하는 레몬청을 만들어 볼게요. 레몬 여섯 개를 준비합니다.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부터 하겠습니다. 깨끗한 물에 레몬을 담가주세요. 그 다음 베이킹소다 한 큰술을 넣어 잠시 담가 놓아주세요. 레몬청은 장기간 보관을 위해 유리병을 열탕 소독해줍니다. 끓는 물에 유리병을 뒤집어 소독해줍니다. 뚜껑도 넣어 열탕 소독해주세요. 물기가 완전히 마르도록 건조시킵니다. 다음은 레몬을 끓는 물에 넣어 데치듯 굴리면서 소독해줍니다. 레몬은 보통 수입이기에 과일 왁스가 발라져서 들어와요. 과일 왁스를 제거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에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친 레몬 표면에 왁스 성분이 뚜렷하게 보이시죠? 굵은 소금을 적당량 부어줍니다. 소금으로 레몬을 문질러 왁스 성분을 최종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왁스를 제거한 레몬을 깨끗한 물로 씻어줍니다. 자, 이제 잘 씻은 레몬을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슬라이스 해주세요. 껍질이 질겨져서 칼질이 조금 힘들어요. 슬라이서를 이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레몬에는 씨가 있죠? 바로 이 씨를 제거해야 쓴맛이 나지 않습니다. 이쑤시개 등을 이용하여 꼼꼼하게 씨를 제거해주세요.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레몬 슬라이스를 차곡차곡 병 가득 넣어주시면 됩니다. 칠백 밀리리터의 유리병에 두 개 정도가 나옵니다. 팔백 그램의 유기농 설탕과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 시럽을 만들어줍니다. 팔팔 끓여 설탕이 완전히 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적당하게 졸여졌으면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줍니다. 한 김 식힌 시럽을 유리병에 가득 부어주세요. 뚜껑을 야무지게 닫고 하나 더 시럽을 가득 부어주세요. 라벨링을 해주고 이 일에서 삼 일 숙성 후에 드실 수 있답니다. 서늘한 곳에 실온 보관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